시작할게요. 아, 그래? 자, 화장실 간대요. 영상 녹화 시작했거든요. 어. 자, 가볼게요. 집합은 일단은 아까 유리가 말한 대로 중앙여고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집합의 뜻까지만 하면 돼. 어, 거기까지는 일단 설명 들어도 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집합. 저 라이트하게 한 이십오 분 정도면 하니까 이십오 분만 투자해주면 될 것 같아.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집합이 뭐야? 라고 하면 뭐라고 대답하면 돼? 뭐가 있는 것들의 모임? 기준이 있는 것들의 모임이다 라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더운 나라의 모임. 더운 게 얼마나 더운 건데? 사십 도 넘어야 돼? 이십 도 넘어야 돼? 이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건 있을 수 없다라는 거지. 하지만 중앙여고를 다니는 학생들의 모임. 그럼 중앙여고라는 걸 꼭 다녀야 되니까 기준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바로 집합이라고 한다라는 거지. 그럼 집합을 나타내는 방법에 몇 가지가 있냐? 첫 번째, 다 나열하는 열, 뭐야, 원소 나열법이 있을 거고. 그리고 그걸 그림으로 이용해서 나타내는 벤 다이어그램이 있을 거고. 그 다음 그것이 너무 원소가 많다 보니까 조건을 통해서 나타내는 조건 제시법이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원소 나열법들이나 벤 다이어그램이나 조건 제시법들 중에서 원소 나열법과 벤 다이어그램은 대부분 유한집합일 가능성이 커. 왜? 그림에다가 대부분 점점점점 표시하는 경우가 없고, 원소 나열법도 점점점 표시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정도 개수면 유한집합일 가능성이 크거든. 그럼 이렇게 지금 내가 말했듯이 집합은 다시 한 번 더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으로 나눠지더라라는 거야. 그럼 유한이라는 건 있을 유자의 한계, limit가, 즉 끝이 정해져 있으니까 얘는 원소의 개수를 셀 수 있다라는 거고, 원소 개수를 셀 수 있다. 그리고 무한집합은 끝이 없기 때문에 원소의 개수를 셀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애들이 이제 착각하는 게 뭐냐면, 선생님 그러면 공집합은 뭡니까? 라는 거지. 공집합은 아시다시피 원소의 개수가 아무도 없는 걸 우리가 공집합이라고 하고 기호로 이렇게 쓰는데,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애들이 뭐랑 헷갈린다? 없을 무자랑 헷갈린다. 그래서 무자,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오해하고 푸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무것도 원소가 없다는 건 영 개라고 셀 수가 있기 때문에 얘는 엄밀히 따지면 유한집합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이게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집합의 뜻이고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게 바로 부분집합이죠.
부분집합이 뭐냐? 우리가 기본적으로 A라는 집합의 원소가 소문자 A, B, C, D가 있을 때 이 A, B, C, D를 이루는데 필요한 요소들을 우리가 부분집합이라고 하고, 걔를 어떻게 쓰냐? 바로 공집합, 괄호 A, 괄호 B, 점점점, 마지막 괄호 A, B, C, D. 자기 자신도 부분집합이다라는 거지. 그럼 이 부분집합의 개수를 세는 공식 자체가 뭐냐? A야, 나 안 들어갈래? 들어갈래. 두 가지. B야, 나도 안 들어갈래? 나 들어갈래. 결국엔 원소마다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경우의 수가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여서 이의 사 승이듯이 바로 원소의 개수가 만약에 n개면 바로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n승개가 부분집합의 개수 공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항상 대조적으로 나오는 게 진부분집합이다라는 거죠. 그럼 진부분집합은 무슨 뜻이냐? 부분집합은 부분집합인데 진짜 부분집합을 구해달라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사람의 부분을 말하시오. 손, 눈, 머리, 다리, 점점점점 엄청 많고 마지막에 사람이라고 있었다면 진부분집합은 사람은 제외해라. 그래서 실질적으로 얘는 이의 n승에서 자기 자신을 하나 제외한 이의 n승 마이너스 일 개가 바로 진부분집합의 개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럼 이제 이 부분집합을 배우면 항상 배우는 게 바로 뭐냐? 이 부분집합을 나타내는 기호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원소와 집합을 비교할 때와 집합과 집합을 비교할 때가 많이 나온다라는 거야. 얘처럼 혹시 원소와 집합을 물어볼 땐 바로 삼지창을 쓸 수 있는 거고, 집합과 집합을 물어봤을 땐 이지창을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제 원소랑 집합은 애들이 그냥 크게 어려워하진 않는데 집합과 집합에서는 애들이 어려워하는 것들이 조금 있다. 첫 번째, 바로 모든 공집합은 모, 아, 공집합은 모든 부분집합에 뭐다? 부분집합이다. 얘는 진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리라는 건 항상 참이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만약에 A가 B의 부분집합이래. 그럼 여러분들은 요걸 어떻게 해석할 줄도 알아야 되냐? 진짜 A가 B한테 들어가 있네 라고도 해석할 수 있지만 A와 B가 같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동시에 생각해 줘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 어, 그 다음 포함관계. 우리 삼 단 논법이 통하죠. A가 B한테 포함되어 있고 부분집합이고, B는 C한테 부분집합이 되면 우리는 삼 단 논법에 의해서 A는 C한테 포함되어 있는 부분집합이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 삼 번하고 가장 밀접하게 관련된 문제가 뭐가 있냐? 이런 문제 하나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이번 학교 시험에 만약에 집합이 들어가면 X라는 놈은 A를 부분집합으로 가지고 있고 X라는 놈은 B의 부분집합이 되도록 하는 이 X의 집합의 개수를 물어볼 때가 있더라라는 거야. 근데 우리 수학에서 아시다시피 이 부분 집합에서 우리, 아, 요거 봐봐. 원소가 네 개니까 이게 총 열여섯 개 나올 거거든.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콕 찍어서 야, 이 열여섯 개 중에서 A를 가지고 있는 부분 집합들 좀 세줘. B가 없는 것들 좀 세줘. 이렇게 어떤 특정 원소가 포함되거나 특정 원소가 포함되지 않을 때는 같은 원리로 풀면 돼. 어떻게? 바로 그 원소를 지우고 남은 원소에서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되는데, 그럼 얘 입장에서도 생각해보자 이거지. X는 A를 꼭 가지고 있어야 되고 B한테는 포함돼야 되기 때문에 X 입장에선 B의 부분집합들 중에서 A를 반드시 갖고 있는 집합을 대답하면 되겠지. 따라서 만약에 B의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였어. 그러면 엄밀히 따지면 X라는 놈은 일, 이, 삼, 사, 오 부분집합 총 몇 개? 서른두 개 중에 하나가 되면 돼. 근데 꼭 A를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대. 아, 그러면 선생님, 저는 이 수많은 서른두 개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A가 일이면 일, 이를 반드시 갖고 있는 집합을 제가 답으로 가지면 될 것 같아요. 그 말 뜻은 일, 이를 지우고 남은 게 세 개니까 이의 삼 승 개 여덟 개입니다. 라고 대답해주면 된다 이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요게 조금 많이 나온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 제가요, 이게 집합의 연산을 설명 안 한 거고 뜻만 설명한 거거든요. 유형 일 번 집합의 뜻이고요. 유형 이 번 부분 집합에 대한 내용이고요. 근데 유형 이 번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사 번이 좀 중요해요. 사 번. 이 사 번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때 집합 설명할 때 얘들아, 내가 애들 너무 많이 틀리는 걸 봐와서 내가 만들었으니까 이것 좀 제발 기억해줘 라고 했어. 바로 뭐냐면 우리 이런 거 많이 물어보죠. A가 일, 이, 일, 삼, 공집합 이렇게 요런 놈을 원소로 갖고 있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 뻔하죠. 한번 너네들이 말해봐. 채은아 일, A 몇 지차? 어, 삼 지차. 자, 괄호 일, 채은아 몇 지차? 뭘까? 답은 뭐지 얘들아? 둘 다, 그치. 이 지창도 되고 삼 지창도 된더라 라는 거야. 그럼 저는 선생님 저게 이 지창일지 삼 지창, 삼 지창일지는 어떻게 합니까? 그럼 내가 요 문장만 기억하다라고 했어. 첫 번째, 그대로 나오면 삼 지창. 괄호가 붙여서 나오면 이 지창이다 라는 거지. 그래서 얘는 일이 그대로 나왔으니까 삼 지창이지만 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얘가 그대로 나왔으면 삼 지창이지만 얘가 나오면서 괄호 붙여 나왔으면 이 지창이더라 라는 거지. 그리고 요런 것들 좀 많이 애들 틀리죠. 요거.
요거는 얘가 그대로 나왔으면 삼지창이기도 하지만 모든 공집합은 부분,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항상 얘는 진리니까 또 참이기도 하더라. 또 이렇게 나왔어. 일, 삼. 그럼 이제 문제가 생기죠. 삼은 애초에 괄호를 가지고 있었는데 일이랑 합쳐서, 즉 이 사이에 일을 넣을 수 있냐? 없다. 이런 거는 애초에 물어볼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얘를 물어봤어. 얘는 몇 지창? 원래 괄호 있는 데다 괄호 붙여서 나왔으니까 얘는 이지창이다. 요것만 조심하시면 된다 이거야. 그럼 사 번 한번 봐볼게. 답 바로 사 초 만에 풀어볼까? 일 번 맞아 틀려? 그대로 나왔으면 삼지창 맞지? 이 번 보자마자 맞을 거야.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 삼 번 오! 공집합 마크가 나오면서 괄호 붙여 나왔어요? 이지창. 오케이. 사 번 일, 이, 삼? 오, 일, 이, 삼인데 조심하세요. 두 번째 일과 세 번째 이랑 맨 마지막에는 삼이 나오면서 괄호를 붙여 나왔기 때문에 얘 몇 지창으로 가야 된다? 이지창으로 가야 되겠지. 그 답은 사 번이 되겠다. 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뭐 유형 삼 번은 이제 집합의 연산 법칙인데 뭐 여러분들 교집합, 합집합 모르는 친구들은 없으니까 여기 일단 넘어갈게. 자, 유형 사 번 한번 가볼게요. 유형 사 번. 이 유형 사 번이 이제 문장제 문제잖아요. 문장제 문제는 사실은 이제 요 식만 기억하고 있으면 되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혹시 요거 기억나세요? A 합 B의 원소의 개수 찾으시오 라고 하면 우리 어떻게 풀었었죠? 바로 A의 원소의 개수에 B의 원소의 개수를 더하고 A와 B의 교집합 원소를 빼면 되는 거고, 만약에 세 개짜리 원소의 개수를 찾아달라 라고 나왔어. 그럼 요게 조금 길죠? 엔에이 더하기 엔비 더하기 엔씨에서 누구를 뺍니까? 엔에이 교 B, 엔에이 교 C, 엔에이 비 교 C 하고 조심해야 되는 거는 한 번은 더해줘야 된다. 누구? 세 개짜리의 교집합을. 대부분 얘들아, 이 문제는 선생님이 문제를 많이 풀어보니까 요 문제는 주로 어떤 걸 많이 물어봐? 얘를 되게 많이 물어봐. 얘. 생각보다 얘를 진짜 많이 물어보니까 어 선생님 만약에 세 개짜리 그림 나왔어. 근데 갑자기 교집합 두 개짜리 찾아달래. 그럼 애들이 실수하는 게 하나 있어. 뭐냐면 잘 봐 얘들아. 너네들이 이것도 알고 얘 당연히 세 개 알고 얘까지 다 알아. 그러면 결국에는 너네들이 이걸 찾을 수 있거든. 근데 이걸 찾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얘가 반대로 넘어가야 돼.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틀리는 친구들 없어. N, A 교 B와 교집, 아이고, N, A 교 C랑 N, B 교 C가 뭐 예를 들면 K가 나왔다고 쳐볼게. 근데 조심하실 거 있죠.
대부분 학교 시험은 문장으로 어떻게 나오냐면 뭐 국영수래 국어와 영어 또는 수학 세 과목 중 두 과목만 신청한 학생 수를 찾으시오. 그럼 애들이 요렇게 계산해서 답을 K라고 제일 많이 많이. 맞을까 틀릴까? 틀리지. 왜? 얘를 그림으로 표현해 보자면 A교 B, A교 C, B교 C 이런 모양이 되면 여기가 몇 번 더해져? 세 번 더해지기 때문에 이 K에서 누굴 빼줘야 돼? 바로 N, A 교, B 교, C를 몇 번 빼줘야 됩니까? 세 번 빼줘야 된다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얘는 문장으로 어떻게 나온다? 얘는 세 과목 중, 세 과목 중 두 과목만 이렇게 나오면 일단 답이고, 근데 내가 또 살짝 마, 말 바꿔볼게. 국어 열심히 해야 되겠지? 그 다음은 뭐냐면 여기가 똑같이 K였어. 내가 국어 문제 바꿔볼게. 어떻게 나오냐면 적어도 두 과목을 신청한 학생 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어. 어? 적어도 두 과목이면 무슨 뜻이지? 두 과목도 되고 세 과목도 되거든? 그럼 얘 답을 K라고 해야 돼? 안 되지. 그럼 여기서 오히려 뭐 해야 돼? 교집합을 몇 번 빼면 돼? 두 번 빼면 되는 거야. 따라서 얘는 두 배의 엔에이 교 B C다라는 거지. 얘는 뭐다? 세 과목 중 적어도 두 과목. 이렇게 나오면 두 번만 빼주면 된다는 거. 대부분 있잖아. 세 개짜리는 이걸 제일 많이 물어봐요. 한 열 문제 중 아홉 문제 정도가. 근데 이제 얘는 문제가 커. 와, 얘가 이제 일이 커져. 왜 얘가 일이 커지냐면 얘는 두 가지를 물어봐. 뭘 물어보냐면 바로 요 놈과 요 놈을 많이 물어봐. 합집합의 최대 최소, 교집합의 최대 최소를 많이 물어봐. 근데 얘들아, 교집합의 최대 최소는 난이도가 하야. 왜 교집합의 최대 최소는 난이도가 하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공식에서 얘를 찾고 싶어. 얘의 최대 최소를 찾고 싶으면 결론적으로 우린 뭐 하면 돼? 어, A와 B가 이렇게 있는데요, 선생님. 이 교집합이 가장 클 때와 작을 때를 찾아달라는 건 저 그림이 점점 점점 가까워지고 멀어지면 된다 이거야. 그럼 얘가 가까워지고 가까워지고 가까워지다 보면 무슨 일이 생겨? 볼록하고 들어가는 일이 생겨. 그래서 만약에 누군가 누군가한테 들어갔다 라고 하면 바로 교집합 자체가 누구 나와? B가 나오는데 대부분 누가 누구한테 들어가요 선생님? 이라고 하면 바로 이 B가 아마 A보다는 더 작은 놈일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오겠죠. 엔에이가 이십 명, 엔비가 열다섯 명 나왔대. 다음 중 교집합의 무슨 값? 최대값 구해줘. 그러면은 둘 중에 누가 더 작아? 십오요. 십오가 답이야. 십오가 아마 A교 B의 최대값일 거다라는 거지.
근데 그럼 최소값은 어떻게 구한대요? 이건 조심하실 게 있어요. 이건 꼭 따져봐야 될 게 있어. 얘가 멀어지고 멀어지고 멀어지다 보면 얘들아 전혀 상관없는 두 집합이 나올 수가 있거든. 그걸 세 글자로 뭐라고 말하지? 서로소지. 근데 이 서로소가 될 때가 있고 서로소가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럼 얘가 서로소가 됐다는 건 내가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지? 그러니까 교집합이 빵명이 나올 수도 있어. 최소값이. 근데 어떨 땐 빵명이 안 될 수도 있거든. 그럼 빵명이 될 때와 빵명이 안 될 때는 어떻게 판단하냐면 A와 B를 더해봤어. 그랬더니 합집합보다 크냐 작냐에 따라서 일이 갈라져. 예를 들어서 합집합이 사십 명이야. 근데 엔에이 더하기 엔비가 삼십 명 나올 때도 있고 엔에이 더하기 엔비가 사십오 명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근데 전체가 사십인데요. 엔에이랑 엔비만 더해도 삼십, 꼴랑 삼십밖에 안 돼요. 그 말 뜻은 뭐야? 완벽하게 서로소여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 그래서 오히려 두 집합을 더했더니 합집합보다 작으면 요럴 때는 교집합이 빵명이야. 근데 얘도 봐봐. 둘이 더했더니 사십오 명인데 합집합이 사십 명이야. 그럼 얘는 완벽하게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야. 뭔 뜻이야? 가운데 일부분이 겹친다는 건데 그게 바로 사십, 사십오에서 사십을 뺀 오가 바로 교집합의 최소값이더라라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 이거 제가 어떻게 이걸 다 외우죠? 그러면 나 우리 이렇게 해볼게. 단순하게 외우자. 뭐? 선생님 교집합의 최대 최소 구하래요. 그냥 그림 가까워지다 보면 들어가. 그럼 둘 중에 작은 거 대답하면 되고 멀어져. 그럼 원래 너네 알던 이 공식 쓰세요. 근데 저 이거 둘이 더하고요. 교집합 뺐더니 사십 나온대요. 근데 둘이 더하면 사십오예요. 답은 오예요. 그렇게 대답하면 돼. 근데 근데 만약에 제가 둘이 더했더니 삼십이면요? 어, 그럼 답 무조건 빵이야. 라고 생각하면 돼. 이해하셨습니까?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합집합의 최대 최소 구하라 할 때도 있죠. 이 합집합의 최대 최소 구하라 그러면 얘들아 너무 뻔한 게 얘네 둘은 고정이거든요. 얘네 둘은. 그럼 누구에 따라서 합의 최대 최소가 갈려요? 교집합에 따라서 최대 최소가 갈려요. 얘가 가장 작으면 덜 빼니까 큰 값이 나올 거고 얘가 크면 가장 많이 뺄 거니까 최소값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합집합의 최대 최소는 합집합의 최대 최소는 누구한테 영향받는다? 교집합의 최대 최소를 찾으면 정답이더라 라는 거야. 그래서 답이 거꾸로 나와요. 교집합이 최대면 합집합은 최소가 나오고요. 교집합이 최소면 합집합은 최대가 나와요. 그래서 거꾸로 구하면 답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셨죠? 요게 지금 유형 사 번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유형 오 번하고 수업 끝내도록 할게요. 자, 유형 오 번 보면요. 요게 최근 들어서 나오고 있거든요. 과거에도 사실 나왔어요. 선생님 때, 선생님이 사실은 이제 이대부고는 오 년 차이긴 하지만 사실은 이대부고는 막 이 학년 했다가 일 학년 했, 일 학년 지금 한 사 년, 오 년 만에 하는 거거든. 선생님 뉴파인에 와서 이 년을 일 학년 하다 삼 년을 이제 이 학년을 하다 다시 일 학년 온 거거든. 근데 선생님이 서울여고랑 숭문고는 쭉 그냥 일 학년 때부터 담당했었거든. 근데 서울여랑 숭문은 솔직히 말하면 이 문제 유형을 오 년째 내고 있어요. 매년 내는 유형 중에 하나거든요. 유형 오 번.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 자, 일단은 원소가요, 진짜 많아요. 이거는 한 열 개씩 줘버려요. 무슨 뜻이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와요. 어, A라는 집합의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야. 더 줄게. 육이고 칠이야. 자, 그럼 물어볼게. 서연아, 부분집합의 개수 몇 개지? 칠 승, 백이십팔 개 나올 거야. 그 중에 공집합 빼면 이의 칠 승 빼기 일이니까 백이십칠 개 나올 거야. 이 백이십칠 개를 써보면 공집합 제외했으니까 일, 이, 점점점, 일, 이, 점점점, 일, 이, 삼, 점점점. 쭉 가다 보면 맨 마지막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기 자신. 이렇게까지 나와. 이게 총 백이십칠 개가 나온다는 거야. 공집합 제외하고. 근데 내가 갑자기 이러는 거야. 어, 너 여기 집합에다 다 이름 붙여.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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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백이십칠 번째. 그래놓고 뭐라고 하냐? 너 저 백이십칠 개 부분집합 있지? 네. 각각의 부분집합 중 제일 작은 원소들만 골라서 더해봐 라는 거야. 무슨 뜻이냐? 요 집합이면 제일 작은 게 일. 요 집합이면 제일 작은 게 이. 그럼 원소가 하나짜리들은 다 자기 자신이 더해질 거고, 얘는 얘가 제일 작으니까 일. 그 다음은 일, 삼이어도 일이 제일 작으니까 일. 이처럼 이 백이십칠 개 중 집합들 중 가장 작은 원소들만 다 더해달라는 거야. 근데 그럼 제가 이걸 언제 다 찾아서 백이십칠 개를 더합니까? 이건데 우리는 단순하게 생각해보자 이거야. 어떻게? 선생님, 만약에요, 일이 가장 작은 원소면 일을 꼭 가지고 있어야겠네요. 그치? 그럼 일 지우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남으니까 일은 총 육십사 개가 나오겠네요. 맞아. 선생님, 만약에 이가 제일 작은 원소면 절대 일은 갖지 말고 이는 가져야 되니까 원소가 다섯 개 났네요. 이의 오 승 서른두 개가 나오더라. 아, 선생님 그럼 끝났네. 삼은 이의 사 승, 사는 이의 삼 승, 오는 이의 이 승. 그리고 육은 안타깝게도 자기 혼자 있을 때가 가장 크니까, 아, 육이랑 그리고 저 뭐야? 와, 오, 육 이렇게 있겠지. 그러니 아니지, 아니지. 뭐야? 아, 칠까지 있었구나. 미안. 그리고 칠은 자기 자신밖에 없으니까 이의 영 승 이렇게밖에 안 나오더라 라는 거야. 어, 나 개수 잘못 센 거 아니지? 삼이면 이의 사 승. 맞다, 맞다. 그래놓고 이거 다 뭐 하면 돼? 곱해서 더하면 되겠지.
다 더하면 모든 부분집합에서 가장 작은 원소들만 골라서 더한 거다. 근데 이거는 학교 시험에서 거꾸로 낼 수도 있어. 가장 큰 원소를 더하래. 그럼 얘는 똑같아. 근데 요, 요 때부터 조심해야겠지. 이가 만약에 가장 큰 원소면 삼, 사, 오, 육, 칠을 가지면 안 되니까 이의 일 승, 오히려 얘가 두 개 나오고 이의 이 승, 이의 삼 승, 이의 사 승, 이의 오 승, 이의 육 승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이렇게 보면 지금 쉽지. 근데 학교 시험에서 이거를 분수로 준다? 근데 이 분수로 주면 애들이 뭐에서 혈, 멘붕이 오냐면 여기 있나? 여기 없지. 내가 이거 분수로 바꿔볼게. 이렇게 나와. 이분의 일, 이의 제곱분의 일, 이의 삼승분의 일, 이의 사승분의 일, 이의 오승분의 일. 그럼 원소가 다섯 개밖에 없어서 서른두 개밖에 안 나오거든. 부분집합 떼면 서른한 개밖에 안 돼. 이 중에서 가장 큰 원소들만 더해달래. 그럼 애들이 뭔 착각을 하는지 알아? 얘들아, 우리 수학에서 분모가 커질수록 어떻게 되지? 작아지거든. 근데 자기도 모르게 이의 오 승, 이의 사 승 하면 제가 진짜 큰 줄 알고 거꾸로 바, 답을 말하는 경우가 많아. 이분의 일이 가장 큰 원소면 얘 다 가져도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의 사 승이 되는 거야. 이의 제곱분의 일이 가장 큰 원소면 얘 다 가져도 돼요. 다만 얘를 안 가지면 되니까 이의 삼 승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분수일 때는 거꾸로 답을 체크해야 된다는 거, 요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선생님이 뒤에서 여러분들 꼭 풀렸으면 하는 거 문제가 있었거든. 그 문제가 뭐냐면, 음, 여기 있다. 이 문제를 정말 많이 틀리고 우리 사실 우린 했어. 여기는 육십일 번이거든요. 육십일 번. 육십일 번은 아직도 이해 못하는 친구들 많아. 자, 육십일 번 보면 A라는 집합은 원소가 일, 이래. 근데 애들이 피에이 집합을 분석할 줄을 모르더라고. 피에이라는 집합은 조건제시법으로 나왔죠. 대문자 X를 집합 원소로 가져. 근데 그 대문자 X는 A라는 집합의 부분 집합이야 라는 거야. 그럼 내가 물어볼게. 유리야, A가 일, 이라는 원소를 갖고 있으면 부분 집합을 몇 개 가져? 네 개지. 한번 불러볼래? 내가 받아 적을게. 그리고 괄호 일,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어, 요렇게 네 개를 가져. 근데 저 네 개가 지금 새로운 X의 원소라는 거야. 그리고 그 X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 피에이니까 피에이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놓고 이제 기역, 니은, 디귿 풀어보자 이거. 기역. 공집합은 삼지창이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얘가 그대로 나오면 삼지창 맞네. 기역 맞고. 니은, 어, 괄호 붙여서 나왔어요, 선생님. 오케이, 그럼 맞고. 이지창이니까. 디귿, 일이 그대로 나왔어요. 그럼 이지창, 삼지창이어야 되는데 이지창이래. 디귿 안 되고. 리을, 어, 선생님, 이거 애들 리을을 제일 많이 헷갈려요. A가 피에이의 이지창이래요. A가 뭐야? 얘거든? 근데 A가 여기 있거든? 그럼 A가 그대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대로 나왔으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라고 해요? 삼지창이라고 하죠. 그럼 최소한 리을도 틀렸겠네. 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정답이더라. 라는 거. 근데 애들이 왜 리을을 다 동그라미 쳐갖고 오는지 알아? 이렇게 푼다? A, 집합, P, A, 집합. 어, 선생님이 집합과 집합을 비교할 땐 이지창이라 그랬잖아요. 그래갖고 이 리을을 동그라미 쳐갖고 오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게 아니지. A라는 놈은 이 피에이라는 집합 안에 A가 있는데 A는 피에이라는 중괄호 안에 들어가 있을 때 원소로 취급하니까 원소는 삼지창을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 가셨습니까? 어, 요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나서는 크게 어려운 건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남은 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